이거 뭐냐 이거. 나 지금
왜 어떻게 돼 있는데?
비행기 일 인칭 시점으로 보임.
진짜?
<laughs>
개신기하네.
세상 끝까지 날아가다.
어디 가실?
몰라, 세상 지금 끝까지 날아갈 것 같은데 한번 계속 있어보자. 뭐야? 야, 나 지금 이상해. 나 지금 이미 바다 위거든. 지금 내 위치 노란 핑이거든.
진짜?
어.
로스 히고스 가자, 로스 히고스.
일단 여기 가는데 지금 나는 혼, 혼미하다. 뭐야 이게? 내리면 어떻게 되지? 한번 내려봐야겠다.
란해.
야, 안 내려져.
씨발.
아, 됐다. 아,
내려졌냐?
내려졌다. 맵 끝에서 그냥 자동으로 내려졌다.
아, 내려졌네.
야, 이거, <laughs> 이거 녹화했다. 개꿀.